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역사적으로나 지금이나 왜 해군력이 이렇게나 결정적인 힘으로 여겨지는 걸까요? 오늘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루하게 빙빙 돌리지 말고 바로 결론부터 보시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바다는 경제의 생명줄이고요. 둘째, 전쟁의 판도를 뒤집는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군대의 힘을 몇 배로 뻥튀기 해주는 역할을 하죠.
네, 그럼 이 세 가지 원칙이 실제로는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해군력이라는 거대한 힘을 떠받치고 있는 다섯 가지 기둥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둥입니다. 어떻게 바다를 손에 쥔 쪽이 전쟁의 역사를 통째로 다시 쓸 수 있었는지 그 놀라운 사례들부터 한번 만나보시죠.
역사의 흐름을 바꾼 결정적인 순간들을 보면요. 정말 흥미로운 공통점이 하나 보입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바다를 장악한 쪽이 육지에서 좀 불리했더라도 결국엔 전쟁에서 이기는 경우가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다가 바로 보급과 기동력 이 두 가지 핵심을 보장해주기 때문이죠.
이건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 역사에서 너무나도 선명하게 증명됩니다. 만약 그때 압도적인 해상 장악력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을 구한 이 위대한 작전은 글쎄요, 아마 불가능했을 겁니다.
인천 상륙작전 같은 그런 극적인 역전이 가능했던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해군이 강해서 그랬던 걸까요? 아니죠. 바다를 지배했을 때 얻게 되는 아주 구체적이면서도 압도적인 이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기둥에서는 바로 그 이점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확 와닿게 가상의 대결을 한번 상상해 보죠. 강력한 해군을 가진 공국이 있고요. 반대편은 육군만 막강한 제국이 있습니다. 둘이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자, 양쪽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바다를 가진 공국이 보급, 후퇴, 기습 공격까지 뭐 거의 모든 전략적인 카드를 다 쥐고 흔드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하나의 이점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도미노처럼 하나의 우위가 다른 우위를 낳으면서 상대방을 완전히 마비시켜버리는 그런 연쇄 반응이라는 거죠.
이게 그냥 상상 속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실제 역사에서도 똑같은 일들이 있었죠. 2차 대전 때 영국 해군이 히틀러의 상륙을 막아낸 거, 그리고 우리 6.25 전쟁 때 부산항을 통해서 끊임없이 보급이 들어왔던 거. 이게 다 전쟁의 생명줄이었잖아요. 역사가 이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전쟁터에서의 보급로는 평화로운 시기에는 뭐가 될까요? 바로 무역 항로가 됩니다. 세 번째 기둥에서는 이 해군력이 어떻게 전장을 넘어서서 우리 경제의 심장부를 지키는 핵심 역할을 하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99.7%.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 숫자 하나가 사실 모든 걸 말해줍니다. 우리나라처럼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에게 바다는요, 그냥 군사적인 공간이 아니라 말 그대로 경제의 생명줄인 셈이죠.
전 세계적으로 바다를 통해서 오가는 상품, 원자재, 에너지의 양을 생각해보면 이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길, 이 바닷길을 안전하게 지키는 해군의 역할이 그토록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물건을 실어 나르는 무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다 그 자체, 특히 바다 밑을 생각해보면요. 거기엔 석유나 천연가스는 물론이고 온갖 희귀한 자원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묻혀 있거든요. 요즘 바다 영유권 가지고 나라들끼리 왜 그렇게 치열하게 다투는지 바로 여기에 그 이유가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바다를 통해 오가는 물건과 자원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네 번째 기둥에서는 시선을 좀 바꿔볼게요. 바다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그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만든 도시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지리적인 현실이 해군력을 왜 필수 불가결한 존재로 만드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중요한 도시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뉴욕, 도쿄, 런던, 시드니, 뭐 서울도 마찬가지고요. 이 도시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맞습니다. 대부분이 바다나 큰 강을 끼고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이 도시들을 강력한 경제 허브로 만들어준 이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해군력 앞에서는 아주 취약한 목표물이 되게 하는 양날의 검이기도 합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바다를 통제한다는 건 단순히 바다만 지배하는 게 아니라 우리 편과 상대편 모두의 가장 중요한 신경망으로 들어가는 관문을 통제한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기둥입니다. 해군은요, 혼자서만 싸우는 존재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육군과 공군의 전투력을 몇 배, 아니 몇십 배로 증폭시켜주는 거대한 플랫폼 역할을 하죠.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군대를 이동시킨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물론 비행기가 빠르긴 하죠. 하지만 한 번에 실어 나를 수 있는 양을 생각해 보면 이건 뭐 해군하고는 아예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탱크, 장갑차, 수많은 병력에 그들이 먹을 식량, 연료까지 이 모든 걸 옮기려면 바다 외에는 답이 없어요.
이게 바로 해군이 가진 엄청난 유연성을 보여주는 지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다 위를 떠다니는 거대한 요새가 되기도 하고요. 육군이 재정비할 수 있는 안전한 후방 기지가 되기도 하죠. 심지어 공군 기지가 파괴됐을 땐 함선에서 직접 미사일을 쏴서 그 역할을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만능이죠?
물론 지금까지는 주로 분쟁 상황을 중심으로 해군력의 힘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강력한 힘의 궁극적인 목표는 결코 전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평화로운 시기에 전 세계를 연결하고 모두의 번영을 지키는 든든한 다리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다와 해군이 나아가야 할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네요. 앞으로 기술이 더 발전하고 세상이 복잡하게 얽히는 미래에 과연 바다의 중요성, 그리고 그 바다를 지키는 해군의 역할은 어떻게 변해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바다와 해군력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희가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